안녕하십니까. 날씨온 김정현입니다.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육일까지의 날씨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대체로 구름 많은 날이 많겠고요. 사월 일일 오전과 삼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서 포근하겠고요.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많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중기예보였습니다.